제가 김진태 의원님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. 위원장께서 모든 발언, 의사 진행 이것은 질문지에 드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의원님들 좀 자제 좀 해주세요. 시작할 때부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이 청문회장 깽판 치러 오신 분들입니까? 얼마나 고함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표창원 의원님 정신 차리라고요. 상대 의원한테 좀 자제합시다. 에? 이거는
김진태 의원 정확한 말씀 드린 거예요.
조국 후보자에 대한 청문을 하는 게 아니고 상대 의원에 대해서 정신 차리라니요. 사자명예훼손이라니요. 좀 자제하기 바랍니다. 저희들은 지금부터 야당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정숙한 가운데 실질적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저희들은 지금 노력하고 조국 후보자에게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까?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렇게 상대 의원한테 공격하고 그렇게 막말을 늘어놓을 수 있는 겁니까? 자제해 주기 바랍니다. 우리 김영갑 정의님 올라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 아, 예.